우리 PD님도 사실적으로 처음에는 사주 같은 걸 안 믿으셨어요. 본인이 그런 기질들을 가지고 있으면은 끌리게 돼 있어. 예술성, 저희 PD님 사주예요, 이 사주가. 예술성 대박이에요. 머리도 굉장히 비상하시고요. 원래 사주 같은 거 이런 것들 전혀 관심도 없으셨어. 사주를 어느 순간에 갑자기 관심이 생기셔가지고 이쪽으로 이렇게 전향을 하신 거야. 우리 PD님스도 그런 사주시거든요. 저희 같은 사주. 원래 이제 본인의 그런 줄을 따라가게 돼 있어요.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언니들이 사주나 이런 신점한테 자꾸 이렇게 호기심이 생기시는 분들 있죠. 언니들이 다 그런 기운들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자꾸 끌리는 거예요. 우리 PD님도 이게 편인성 요거 가지고 계시죠. 나이 먹을수록 이렇게 이제 흐르는 대로 이렇게 가시는 거 알죠, 언니들? 지금은 편집도 하시고 촬영도 하시고 지금 요거를 써먹고 계신 거예요. 근데 의심이 되게 많아. 예술성을 가지신 분들은 편인자가 무조건 들어가 있어요. 무조건. 이거 없으면 못해. 그래서 편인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이게 너무 많아버리면 안 좋은 게 공황장애, 우울증 무조건 걸려요. 애정결핍, 우울증 이런 것들이 무조건 오는 게 편인성. 무인성도 편인의 특성을 띄웁니다. 여기 지장간 안에도 봐, 언니. 여기 지장간, 여기 숨어있는 것들 있죠. 만약에 여기 아무것도 없다 그러면 대운도 봐봐. 대운에 뭐가 들어왔는지, 아래 운세 봤을 때 요게 뭐가 들어왔는지, 요때 인성운이 들어왔을 때는 그 기운을 보충해주기도 합니다. 정인 4개도 편인의 특성이 돼요. 정인 편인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원래 사주나 신점 같은 거 안 믿어요. 의심 많아가지고. 에이, 저딴 게 어딨어. 그러면서 막 외계인은 있다. <laughs> 정치 같은 거, 그리고 꼬꼬무 같은 거 겁나 좋아한다니까 진짜. 언니들 솔직히 손 들어봐. 나 유튜브 프로에서 막 꼬꼬무 같은 거 본다. 어? 본다. 빨리 손 들어 빨리. 언니들 진짜 찔리지? 외계인은 있다. 어? 막 개미집이 지어지는 과정들 막 이런 것들 보고 있다니까. <laughs> 아, 여왕개미들이 이렇게 싸우는구나. 와, 신기해. 막 이런 것들 막 신기한 거 막 보고 있다니까 진짜. <laughs> 진짜 나 너무 웃겨 언니들.
목이 많다 하신 분들은 엄지, 화가 많으신 분들은 검지, 토가 많으신 분들은 중지, 금이 많으신 분들은 약지, 수가 많으신 분들은 새끼에 착용하시면 되겠습니다.